마석고 번호 불러주세요. 교과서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아닌가? 뭐 이게? 구 번까지 질문, 십육 번까지 질문, 십오 번, 이십일 번 질문, 이십일 번까지 중에 질문 없습니까? 마석고 없어요? 그 다음에 이십칠 번까지 질문. 어?
이십일, 이십일,
어? 이십일 번, 이십칠 번까지, 이십칠 번까지 질문, 사십오 번까지 질문, 아니 삼십삼 번까지 질문, 삼십구 번까지 질문, 사십칠 번, 아니 사십오 번까지 질문,
사십일, 사십사.
사십일, 사십사,
네.
사십오,
사십오, 오십일 번까지 질문, 오십칠 번까지 질문,
오십칠 번.
오십칠 번 또 없습니까? 육십이 번까지 질문, 육십팔 번까지 질문, 칠십일 번까지 질문.
칠십 번.
다 됐습니까? 이십일 번 다 같이 봅시다.
사이값 정리를 이용해서 알파와 베타와 감마가 이렇게 돼 있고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베타, 엑스 마이너스 감마, x, x 감마, x 마이너스 알파. 얘를 그냥 우리 이차함수로 두는 거거든? 어, 그럼 이렇대. 그죠? 그러면 첫 번째, 어, f의 알파 값, 그러니까 지금 사이값 정리는 함수값이 x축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 그걸 물으시는 거거든? f 알파를 넣었을 때 한번 봐봐. 알파가 들어놓으면 다 영일 거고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알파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될 거야. 근데 여기서 보면 얘가 알파, 베타, 감마거든? 알파에서 베타 뺀 놈이 음수일 거고요. 알파에서 감마 뺀 놈도 음수야. 그치? 음수 곱하기 음수는 뭐가 되겠니? 양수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러니까 F 알파 값은 얼마인지 모르지만 양수란 얘기야. 됐어? 두 번째, F 베타라는 놈은 베타 들어가면 다 영일 거야. 그렇지? 그럼 베타 마이너스 감마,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에서 감마 뺀 거 음수, 베타에서 알파, 큰 놈에서 작은 놈 뺐으니까 양수. 얘 음수겠네. 그죠? 됐습니까? 세 번째, F 감마. 감마 들어간 건 다 영이겠네. 감마, 감마. 그치? 그러면 감마 마이너스 알파, 감마 마이너스 베타. 어, 감마가 제일 큰 놈이니까 양수일 거고 양수일 거고 곱하면 양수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러면 지금 봐봐. 얘가 이차 함수야. 이차 함수, 그죠? 이차 함수인데 F 알파가 뭐 이쯤 될 거야. 얘가 F 알파, F 베타가 음수야. 그쵸? 음수. F 베타, F 감마가 양수. 그지? 얘 몇 차 함수니? 얘 이차 함수지. 그치? 세 점 이렇게 연결하면 맞습니까? 맞아요? 그러면 얘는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다고 우리가 정의할 수 있겠네. 이해됐습니까? 괜찮아요? 이차 함수이기 때문에 그렇다. 됐니? 그 다음에 잠깐 어디 있더라? 어, 어, 이십 번 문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십 번 문제 시험 나왔습니다. 마석고 이십 번 별표.
그 다음에 사십일 번 봅시다. 어, P가 그리는 중심이잖아, 그치? 그래서 선생님이 얘를 요만큼을 X라고 뒀어. 됐습니까? 그럼 여기를 움직일 거 아니야. 얘가 이렇게 돼서 돌아간다는 얘기야. 그죠? 맞습니까? 어, 그런데 거기서 보시면 지금 어, 도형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지, 그치? 그죠? 도형의 길이. 얘 구하라는, 구하라는 얘기야. 그죠? 맞냐? 음. 그럼 둘레 길이가 일이래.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우리가 요렇게 부채꼴이 자체가 이렇게 생기는 거죠. 이렇게. 됐습니까? 이해되니? 그럼 내가 이 길이를 알파라고 하고, 아, 각을 베타라고 하고 감마라고 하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를 알파 prime, 여기를 감마 prime, 여기를 베타 prime으로 하자고. 됐습니까? 그러면 한번 봐봐. 요 한 바퀴 뺑 돈 게, 그치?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부채꼴을 합치면 원이 되거든요. 그 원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얘 한 바퀴가 얼마니? 삼백육십 도지. 그럼 내가 이게 직각삼각, 직사각형을 표현했으니까 감마하고 감마 prime을 더한 게 얼마란 얘기야? 백팔십 도일 거 아니야. 맞아요? 이것도 얼마인 거야? 백팔십 도. 얘 얼마야? 백팔십 도 이렇게 되겠지. 맞습니까? 그러면 알파 prime, 베타 prime, 감마 prime에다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백팔십삼이니까 얼마냐? 사백이십, 어, 오백이십인가? 어, 오백이십 도야. 그치? 오백이십 도인데 이 알파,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삼각형의 세각의 합이니까 얘가 백팔십 도일 거라고. 그죠? 맞습니까? 그죠? 그러면 알파 prime, 베타 prime, 감마 prime은 얼마야? 삼백육십 도라는 거를 우리가 도출할 수 있겠네. 그죠?
이해됐습니까? 괜찮아요? 어, 그러니까 얘, 얘, 얘 더한 건 얼마야? 삼각형 둘레하고 똑같죠? 그쵸? 맞습니까? 일일 거고요. 그 다음에 얘 부채꼴은 반지름이 x인 원주니까, 그쵸? 원주겠지. 그러니까 이 파이 x 이렇게 되시겠네. 그죠? 이해되셨어? 그 다음에 여기에 x, 그 다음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라고 하니까 같은 차수겠네. 그치? 그러니까 이 파이가 답이 되시겠네. 이해되셨습니까? 응. 그러니까 요 느낌 알겠습니까? 어. 사십사 번. 우리 유형표에서 한번 한 거 같지 이거? 그죠? 얘가 t, 에프티, 그 다음에 얘가 영, a. 얘 길이하고 얘 길이하고 어때? 원이 접하니까 같죠? 그죠? 그러니까 오큐와 오피. 어, 항상 원이 나오잖아 얘들아. 원이 나오면 중심과 반지름을 기본으로 생각해 하셔야 되거든요. 알겠습니까? 이해돼? 그러면 지금 얘도 반지름이고 얘도 반지름이야. 반지름 R로 정한다고 하면, 그죠? 근데 오큐 길이가 A고요. 오피 길이는 <clears throat> 어떻게 돼? 루트 T에서 영 빼니까 T제곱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그럼 T제곱에서 A 빼야 되겠지, 그죠? T제곱에서 A 뺀 놈의 제곱. 얘 같단 얘기야, 그죠? 그랬을 때 한번 봅시다. 여기서 어, Q 뭐야, 점 P가 점 P가 얘를 따라서 움직이는 거지, 그지? 맞아요? 원점 하나씩 가까워질 때, 그죠? 그죠? 그러면 자, P가 잘 봐. 원점 간다는 얘기는 T가 어디로 가는 거야? 영으로 간다는 얘기지. 맞아, 맞아요? 맞습니까? 그럼 우리가 뭘 구하라는 얘기냐면 limit T가 뭐 정확하게 얘기하면 T의 영의 우극한이겠지. 큰 쪽부터 자꾸만 원점으로 갈 테니까, 그죠? 그죠? T의 우극한, 그죠? 그럼 T에 관한 방정식 표현하면 돼요. 알겠습니까? 이해됐어요?
아시겠습니까? 어. 그 다음에 사십오 번. 이해 안 돼? 어. 그러니까 지금 얘가 요 식이잖아. 그죠? 그러면 한번 보자. 얘가 a 제곱이야. 지우자. t제곱. 맞습니까? 그죠? 양변 제곱한 거야. 플러스 얘 제곱하니까 티 사승이고요. 마이너스 이에이티의 얼마니? 이에이티의 제곱인가? 맞죠? 티 삼승인가? 어. 아, t제곱이죠. t제곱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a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죠? 맞습니까? 그죠? 어. 그럼 a제곱 a제곱 지워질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넘어가면은 자, 여기서 봅시다. 아, 여기서 t제곱 t제곱 여기서 t제곱 이에이티 묶으면 t제곱이고 일 마이너스 잠깐만 여기서 티 사승 t제곱 마이너스 이에이티 제곱이 영 이렇게 되겠지. 그죠? 그럼 a에 관한 식으로 바꿔야 되니까 어, 이에이 어, 요렇게 표현하면 되겠네. 요렇게. 그죠? 그러면 a는 이티 제곱 이티 제곱에 티 사승 플러스 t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지? 맞습니까? 어, 그러면 a는 지워지니까 이분의 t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그죠? 그러니까 a가 얼마큼 가냐라고 하니까 여기다가 우리가 이분의 일 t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얘가 a잖아. 그죠? 맞습니까? 영 집어넣으면 어디니? 어, 이분의 일. 이해되었습니까? 찾아주시면 되겠네. A를 t에 관한 방정식으로 바꾼 거다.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이.
주기가 얼마짜리입니까? 지우야, 지우 주기가 얼마짜리니? 육이잖아, 그치? 그럼 뭐 이런 거야. 이것도 이것도 계속 반복되는 놈이니까 일단 연속이라고 하니까, 그죠? 얼마일 때? 사를 넣었을 때 사, x가 사에서 연속이어야 되잖아, 그지? 당연히 연속이겠지, 그죠? 어, 그럼 사 집어넣으면 얼마? 사 플러스 이고 사 집어넣으니까 b. b는 육이라고 나왔어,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그림으로 표현해도 되고요. 에프엑스 플러스 육 이퀄 에프엑스니까 얘가 거기 뭐라고 나왔어? 모든 실수에 만족한다며? 그러면 x에 영 집어넣어봐. 영 집어넣으면 에프 육하고요 에프 영하고 같죠? 영은 얘를 얘기할 거고요. 육은 얘를 얘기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쓸까? 에프 육은 a의 육 마이너스 사의 제곱, b가 육일 거고 에프 영은 영 플러스 이, 얘 두 개 같은 거야. 그럼 a가 나오죠. 됐습니까? 어렵지 않죠? 어. 그래서 이제 이걸 기억하라고 했잖아. 이렇게 갖고요. 이렇게 갖고요. 알겠니? 알겠죠? 어. 다음에 오십칠 번, 오십육 번도 시험에 나왔습니다. 마석고. 오십육 번 나왔습니다. 알겠습니까? 오십육 번 푸시셔야 됩니다. 오십육 번 됩니까? 오십육 번 돼? 어? 괜찮아? 의미 안 와? 어. 그래. 제일 어려웠던 것 같은데. 오십칠 번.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얘가 y 마이너스 지 이는 g prime 이 x 마이너스 이, 얘를 구하라는 얘기지. 맞냐? 맞아요. 그러면 가조건 보면 지엑스는 x 삼승 마이너스 아니 x 삼승 곱하기 에프엑스 마이너스 칠. 보니까 뭐 하고 싶어? 숨도 쉬지 말고 미분해야 되겠지. 칠 prime g prime x 삼 엑스 제곱 곱하기 에프엑스, 얘 곱미분입니다. x 삼승 곱하기 f prime x 이렇게 되겠네. 그죠? 그럼 여기서 지 이 써볼까? 지 이는 팔이고요. 에프 이고요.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겠네. 그죠? 그 다음에 g prime 이는요. 이는 사, 십이, 에프 이 플러스 이 집어넣으니까 팔 곱하기 f prime 이 이렇게 되겠네. 그죠? 그러면 g prime 이를 구하려고 하니까 아 뭡니까? 얘들을 이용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치? 자, 얘 하나, 그 다음에 얘. 거기서 찾아야 되는 게 에프 이하고 f prime 이를 찾아야 되겠네. 맞냐? 맞니? 그러면 어, 나 조건을 아직 안 썼네? 나 조건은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이. 여기서 바로 나오네. 뭐 있니? f에 이를 넣었을 때 에프 이 마이너스 지 이는 영이니까 에프 이하고 지가 같다는 얘기야. 그지? 맞아? 에프 이하고 G가 같아. 넘어가면 얼마야? 마이너스 칠 지 이니까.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구해지네. 지 이와 에프 이는 일이네요. 그죠? 맞습니까? 얘 두 개 같으니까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칠 에프 이. 그지? 맞습니까? 에프 이 구했네. 그죠? 이해됐습니까? 그럼 뭐만 찾으면 돼? 아, 에프 이는 구했고 f prime 이만 구하면 되겠네. 그죠? 어, 이거 뭐, 뭐 할까? 그럼 로피탈 쓰자 그냥. 알겠습니까? 로피탈 쓰면 limit x가 이로 갈 때 일분의 f prime x 마이너스 g prime x는 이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clears throat> f prime 이와 g prime 이도 같겠네. 맞습니까?
맞아요. 그럼 얘 넘어가면 얼마야? 여기서 어 마이너스 칠 G prime 이 이렇게 될 거고요. 십이 곱하기 얼마니? 에프이가 얼마야? 일인가? 그죠? 그러면은 G prime 이는 마이너스 칠분의 십이 이렇게 되지. 이해되셨습니까? 괜찮아요? 답 맞냐? 계산한 거? 답이 뭐냐? 분수가 이상하게 나와. 안 보고 있어 지금 답. 풀 다 가져왔어? 왜?
이제 그 마이너스 사 아니에요?
마이너스 사야? 우리 뭐 잘못했죠? 아, 쏘리.
이를 빼먹었.
이거 잘못했어. 아이고, F prime 이 마이너스 G prime 이가 이네, 이. 그죠? 그죠? 여기다가 이 집어넣은 값이 이가 돼야 되겠죠. 그죠? 아, 죄송합니다. 에이, 그러면 자, 느낌적으로 느낌이 이상했어. 그러니까 여기서 G prime 이 구해야 되니까 F prime 이가 이 플러스 G prime 이 이렇게 되니까 저기다 넣어보자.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 G prime 이는 어, 십이 곱하기 에프이가 일이고요. 플러스 팔 곱하기 F prime 이가 이 플러스 G prime 이네요. 어, 죄송합니다. 그럼 여기가 팔 G prime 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칠 G prime 이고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이 팔에 십육, 십이니까 얼마니? 십이, 십육이니까 삼, 이십팔인가? 맞습니까? 그러면 G prime 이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두면 되겠네. 오, 죄송합니다. 이거 이해됐어요? 이해되셨습니까? 어. 만약에 얘를 그 로피탈로 쓰지 않으면 이렇게 하면 돼요. limit x가 막 서술형으로 나왔다라고 하면 x 마이너스 이, 여기서 우리가 어디, 어디 있죠? 얘 두 개가 같으니까요. 어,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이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이, 아니, 플러스 에프이 이렇게 표현하면, 아니 지이죠. G를 표현하면 얘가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fx 마이너스 에프이 마이너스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gx 마이너스 지이. 뭐 결국에 똑같이 나오죠. 알겠습니까? 뭐가? 어, 얘 두 개가 같으니까. 알겠습니까? 빼고 더하고. 느낌 알겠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단답형 나오면 바로 뭐? 로피탈 쓰시죠. 이해되셨어?
음.
<clears throat> 널 뭐 했다고? 뭘 해서 안 가져왔다고?
집에서 풀다가 아침에 빨리 오느라.
어. 뭘 아침이야 이 새끼야. 열두 시 반이야 이 새끼야. <laughs> 자, 십 분간 쉬었다가 합시다. 그 칠십, 칠십 번은 설명이 한 삼십 분 걸리거든? 수요일날 할게. 알겠지? 칠십 번 문제. 굉장히 나이스하거든.